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반곡동에 있는 세종 자이 e편한세상 아파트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반곡동에 있는 세종 자이 e편한세상은 단지 내 상가가 있는데 사월 이십팔일 입찰 예정입니다. 세종 반곡동 자이 e편한세상 아파트 이치를 보면은 주소가 세종시 집현동 칠백팔십오 다시 사백사십사 번, 사백사십삼 번지에 있습니다. 오른쪽은 국회 예정 부지가 있고 왼쪽에 대학 연구단지가 있으며 그리고 농산물 도매시장이 바로 인근에 있고 법원 검찰청 예정 부지가 있는 그 가운데 상권에 있습니다. 세종 반곡동 세종 자이 e편한세상 아파트 내용을 좀 보면은 대지 면적이 십만 이천백십구 제곱미터이고 전용면적 팔 호 제곱미터 이하가 칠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팔 호 초과되는 면적이 사백팔십 세대로 사백팔십 세대 구 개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천이백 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 자이 e편한세상 아파트의 특징을 좀 살펴보면은 입주 예정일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예정이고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 날 사 다시 이 생활권 삼 개 단지 오 개 블록 동시 분양 시에 최다 접수가 된 아파트입니다. 전체 삼백사 건 모집에 모집이 천백육십 건이 접수된 아파트입니다. 소형 육십 제곱미터 이하가 없는 전 타입 중대형 단지이고 평균 분양가가 천구십구만 원입니다. 천이백 가구의 세부 면적별을 좀 살펴보면 전용 팔십사 타입이 칠백이십 가구, 전용 백일 타입이 이백칠십사 가구, 전용 백이십사 타입이 백구십 가구, 전용 백이십구 타입이 삼 가구, 전용 백사십사 가구가 사 타입이 사 가구, 전용 백오십삼 타입이 삼 가구, 전용 백육십 타입이 육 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지 뒤에는 개화산이 있고 단지 옆에는 삼성천이 흐르어서 전형적인 계산 입수의 아파트입니다. 주변에 벤처파크와 리서치파크 등 산학연 클러스터 및 세종시청, 케이디에이 한국개발원이 있어서 직주 근접의 효과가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이 e편한세상 아파트 단지내 상가가 열한 동이 있는데 이 열한 동을 사월 이십팔일 날 입찰을 한다는 공고가 떴습니다. 호실별로 보면은 일 호가 십이 평대로 전용률이 팔십구 점 이 퍼센트이고 이 호 상가도 역시 십이 점 이오 평형대로 팔십구 점 이 퍼센트 전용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일 호부터 십일 호가 비슷한 평형대인데 십 호, 십 호 상가가 십칠 평형으로서 약간 넓은 그런 평형대를 가지고 있습니다.